약사 놀이. 약사가 되어보는 약사 놀이를 해봅시다. 먼저 두 명씩 짝을 이뤄요. 부록에 있는 도움자료 삼 번에 증상카드와 복용카드를 뜯어 준비합니다. 그리고 증상카드와 복용카드를 모두 뒤집어 놓아요. 이제 가위바위보를 하여 약사와 환자를 정합니다.
가위바위보! 내가 약사?
나는 환자. 환자는 증상카드 한 장을 뽑고 증상을 이야기해요.
배가 아파요.
약사는 복용카드를 한 장 뽑고 복용 수칙을 설명합니다.
배가 아프시군요. 정해진 약만큼 약을 드세요.
사용한 카드는 섞이지 않게 따로 모아두어요. 그리고 환자와 약사의 역할을 바꿔서 역할놀이를 반복합니다. 여러분도 약사 놀이를 하면서 약물 복용 수칙을 알아보세요.